첫 번째 이 동대문 운동장에서 전국 선수권대회를 시작을 했어요. 접근을 했는데 축구 일생 때 제일 잘했을 때가 그때인 것 같아요. 지금은 뭐 이제 세월이 변해가지고 모든 팬들을 지금 야구한테 많이들 뺏겼는데, 그때 당시에는 동대문 운동장에서 우리가 연습 경기를 할 때도
대통령의 신축이 있자 관중들은 터질 듯한 갈채를 보냈고 때맞추어 수백 마리의 비둘기가 하늘을 날았습니다.
야구장에서 야구 경기를 치르고 있을 때도 그 관중들이 우리 축구장에 관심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이 경기를 1대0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그만큼 참 축구의 열기가 대단했다고 볼 수 있겠죠. 이 좋은 거는 뭐 항상 뭐 이기면은 즐거울 때인 건데, 가장 서글펐을 때가 71년도 뮌헨 올림픽 예선전에서 28경기를 치르면서도 1대0으로 져가지고 뮌헨 올림픽을 못 나갔던 경기가 여기 지나갈 때마다 그 생각이 나. 유세비오 왔을 때 경기는 기억은 나는데, 펠레 왔을 때는 그 장면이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 것은 그때 누가 넣었는지 참 그 패스가 기가 막히게 넣어줬는데, 그걸 내가 그 수비를 잡아제끼고 골키퍼까지 속여가지고 골을 내가 넣은 기억이 참 생생하게 납니다.
4만 관중을 열광케 했습니다.
뭐 최고의 선수라기보다는 축구 경기는 뭐 골을 넣는 사람이 최고 아니겠어요? 근데 어떻게 내가 가는 대로 골이 와. 내가 가는 대로 와서 골을 넣어서 내가 이 골을 여러 경기마다 또 운이 또 따랐던 건 뭐냐면 뭐 아주 중요한 경기, 결승전, 뭐 준결승전, 뭐 연장전 갔을 때 이랬을 때에 골을 넣는 그런 찬스가 많이 왔기 때문에 기술에 비해서 그런 운이 따라서 내가 이게 이회택이라는 이름이 많이 나지 않았나.
올림픽, 월드컵 한 번도 통과를 못 해봤고, 그때 당시는 지금처럼 월드컵을 나가면 뭐 4장 반이 아니었고 한 장이었으니까, 그때 당시는 또 어디까지 이렇게 들어왔냐면 이스라엘까지 들어왔고 호주 뭐 이렇게 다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꼭 1등 아니면 다 나갈 수 없었고, 대한축구협회에서 외국에 대한 정보도 없었고, 그 말레이시아하고 그 결정적인 경기를 하는데 내가 코너킥을 차려고 했는데 소주병이 내 머리 위로 떨어진 거야. 그게 그 순간에 내가 돌아가지고 내가 관중 쪽으로 그냥 그래서 볼을 찼어 내가. 이제 뭐 그때 당시에 뭐 그 경기를 하면서 진짜 그 이제 골 먹고 나가지고 그 몇 분 동안에 그 내 마음이 어떻게 했겠어. 그냥 울면서 뛸 때인데 그 격분을 참지 못해가지고 내가 그런 실수를 해가지고 그 대표단에서 잠깐 탈락됐다가 다시 들어왔는데 72년도 8월 달 메르데카를 한 거야. 메르데카에서 결승인지 준결승인지 일본하고 경기를 하는데 그때에 내가 이제 무릎을 다쳤어. 그래가지고 무릎을 다쳐가지고 72년, 73년도에 대표 선수를 못했던 거야 이제. 그러다 이제 73년도에 이제 무릎을 고쳐서 겨우 동계 훈련을 조금 이제 열심히 했겠지. 그래가지고 74년도에 이제 다시 한 번 더 대표 선수가 또 이제 발탁이 됐고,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77년도까지 이제 들락날락 한 거예요. 꼭 그때만이 아니었었고, 70년대 대구 뭐 이런 경기장에 가면 정말 이회택이가 나왔다 하면 뭐 운동장이 대구에 그때는 이제 축구 불모지 될 때인데 그때도 관중들이 꽉 차고 난리가 났었는데, 일단은 30이 되든 40이 되든 축구 선수가 운동장에 나가서 잘못하면 그 선수 나오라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 팬이에요. 근데 나는 이 축구를 타고났던 것 같아. 기술이다 무슨 뭐 이런 거 다 한 걸 다 떠나서 내 체질이 타고났던 것 같아. 그냥 한 1년 놀다가도 그냥 한 달만 가서 내가 몸조리를 하고 하면은 다시 그 내가 이 정상적인 컨디션이 100%라고는 아니지만은 계속 한 90%는 올라왔던 것 같아. 그래서 90%의 몸이 올라왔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점점 시야는 넓어졌다고 봐야 되겠지. 그래서 항상 포항제철에 나가면 팬들한테는 그래도 보기 좋은 경기를 했던 것 같아요.
한 번도 그런 거를 생각해 본 적이 없어. 뭐 이 축구 쪽으로 뭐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져본 적이 없었는데, 최인택 감독하고 한양대학교의 그 김창기 체육실장님이 한양대학교에 목에 와서 한번 감독하는 걸 어떻게 했느냐. 그래서 이제 지도자 생활을 그때부터 시작했던 거예요. 내가 데리고 있던 코치가 추천을 했어. 그래가지고 이제 홍명보는 그렇게 됐고, 황선홍 선수는 내가 용문고등학교 다닐 때 연습 경기를 이제 하는데 내 눈에 딱 들어오는 게 이 황선홍이야. 그래서 황선홍을 이제 내가 달라고 그랬지. 그랬더니 아, 얘는 1학년입니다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서 황선홍 선수를 그때부터 내가 알았어. 그래서 대학교 경기 어떻게 하다 올라와서 보면 황선홍이가 아주 훌륭하게 경기를 하고, 그래서 대표 선수가 되자마자 누구한테 물어도 안 보고 내가 뽑았어. 제일 먼저 뽑았어, 걔를. 서정원 선수였었지. 서정원 선수는 내가 아쉬워가지고 내가 월드컵에 게임 뛰는 선수는 아니지만 내가 데려갔어. 앞으로 장래성이 있고 있으니까 이제 우리가 그 해에 붙었던, 이태리에 가서 붙었던 경기 팀이 어디냐면 스페인, 벨기에, 그다음에 이제 우루과이, 이 세 팀이 전부 다가 이 8강에 들었던 팀이야. 그러니까 조금 이제 그 협회에서 이제 생각하고 있을 때 이제 뭐 어차피 세 경기 한다 빨리 하면 뭐 안 한다 그런 생각도 또 들었을 거고, 축구협회가 그 당시에도 여유들이 그게가 막 이거 없을 때고 해가지고 일주일 전에 출발을 했어. 일주일 전에 출발했는데 시차 적응이 안 돼가지고 아주 애먹었어. 그 유럽으로 우리가 역으로 간 거 아니야, 우리가. 어? 우리가 기다리게 한 거 걔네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거 아니겠어. 그냥 거기다가 이제 우리가 시차 적응을 너무 못했고, 그래서 우리가 실력도 부족도 했지만은 내가 딸은 운이 참 좋은 사람인데 그 준비, 어? 그게 노력을 너무 했고 준비를 좀 부족하게 했다. 그래서 그 운이 바래버린 것 같아. <laughs> 운이 따라주지 않았던 거야.
즐거웠던 건 제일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동대문 운동장 첫 경기 나갔을 때, 그거 가서 두 골을 넣고 두 경기에서 네 골을 넣고 내가 나올 때, 그때 당시가 가장 즐거웠던 것 같고, 축구로서의 가장 즐거웠다고, 참 내 진짜 내 인생에 축구를 제일 잘한 것 같아, 그때 당시가. 그 다음에는 이제 멕시코 올림픽 그 예선전보다도 더 아쉬웠고 진짜 눈물 나는 거는 저 뮌헨 올림픽 예선전. 그것이 가장 아쉬웠던 것 같아요. 가장 후회되는 건 너무 많아가지고, 내 인생에 살면서 이게 뭐냐, 축구 선수로 처음에 발탁될 때까지 빼놓고는 전부 다 후회가 되는 일밖에 없기 때문에, 가장 후회되는 것이 조금만 더 축구에 더 어린 시절로 돌아가서 더 열정을 가지고 했으면은 정말 축구 팬들한테 정말 좋은 경기를 많이 보내줬을 텐데, 그것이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 항상 처음서부터 내가 축구 인생이 끝날 때까지 항상 후원해주고, 지금도 후원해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참 남은 인생은 조그마나 시간과 여유가 있으면은 어린이 축구에 마지막 봉사를 하고, 그리고 내 인생을 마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